안녕하세요. 오늘은 까사미아 캄포 소파를 소개합니다. 스타일과 편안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 소파, 함께 살펴볼까요? 오 위입니다. 까사미아 캄포슬림 사 인 소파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. 모듈형 설계로 공간에 맞게 배치할 수 있어 온 가족이 극찬하는 아이템입니다. 사 위입니다. 까사미아 캄포슬림 사 인 소파는 폭신하고 편안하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다양한 모듈 구성으로 공간에 맞게 배치 가능하며 오염에도 강해 실용적입니다. 소파 하나로 거실의 분위기를 확 바꿔줄 훌륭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까사미아 캄포 클래식 소파는 공간 활용과 편안함이 뛰어난 제품으로 이십삼 평 아파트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 서비스도 매우 친절하고 빠르며 가족 모두가 함께 앉을 수 있는 넉넉한 크기입니다. 강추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까사미아 캄포베이직 이 사 인 소파는 편안한 착석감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가족 구성에 맞춰 변형 가능하고 방호 기능으로 관리도 쉽습니다. 배송 서비스도 훌륭해요. 일 위입니다. 까사미아 캄포베이직 이 사 인 소파는 고급스러운 아이보리 컬러와 뛰어난 편안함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걱정 없이 쉽게 관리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